안녕하세요. 간편요리 채널 모먹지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계란과 식빵을 이용해서 정말 맛있는 초간단 원팬 토스트를 만들 건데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고고! 처음에 식빵을 반으로 잘라주세요. 정말 깔끔하게 잘 잘랐죠? 치즈 한 장도 반으로 잘라주세요. 계란 2개를 준비하시고요. 빈 용기에 담아주세요. 그 다음 소금 한 꼬집을 넣어주시고요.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버터 한 조각을 준비해 주시고요. 팬에 넣어주세요. 불 세기는 약불이고요. 버터를 영상처럼 녹여주세요. 버터가 다 녹았으면 아까 준비한 계란을 팬에 골고루 부어주세요. 그 다음 식빵을 준비해 주시고요. 식빵은 영상처럼 앞쪽에 계란을 묻혀주시고요. 뒤쪽으로 뒤집어 주세요. 다른 식빵도 동일하게 앞쪽에 계란을 묻혀주시고 뒤쪽으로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계란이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계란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전체를 뒤집어 주세요. 으쌰! 와, 계란이 타지 않고 잘 익었죠? 식빵 크기에 맞게 계란을 접어 올려주세요. 계란이 뜨거우니까요. 조심해서 올려주세요. 식빵 반쪽에 딸기잼을 골고루 발라주세요. 딸기잼을 다 발랐으면 다른 반쪽에 치즈를 올려주세요. 토스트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지금부터 치즈가 녹을 때까지 조금 더 익혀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뒤집어서 살짝 익혀주세요. 여러분, 원팬토스트 정말 맛있어 보이죠? 이제 완성이 됐어요. 와, 정말 맛있겠다. 토스트를 잘라볼게요. 와, 저 치즈와 딸기잼 기가 막히네요. 여러분들도 원팬토스트 집에서 만들어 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간편요리 채널 모먹지, 저는 먹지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